안녕하세요. 돈되는 상식입니다. 갈수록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있는데요. 계속되는 고물가로 식생활비는 물론이고 대중교통 요금까지 갈수록 부담스러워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일월부터 새롭게 도입되는 부분이 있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내용 꼭 시청해 주시면 좋겠네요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케이패스는 다들 알고 계시죠? 한 달에 몇 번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교통카드인데요. 전국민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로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조기 시행되었는데요. 월 십오 회 이상 정기적으로 시내버스, 마을버스, 지하철, 광역버스, 지티엑스를 이용할 경우 적게는 이십 퍼센트, 많게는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교통카드로서 스마트폰으로 출발이나 도착을 따로 체크할 필요 없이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케이패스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저조한 출산율로 인하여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에는 정부 혜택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요. 케이패스 또한 다자녀 할인이 새롭게 신설됩니다. 케이패스 할인액은 대중교통 이용 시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인 삼백 원, 청년은 삼십 퍼센트인 사백오십 원, 저소득층은 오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적립받을 수 있었는데요. 이에 자녀가 있어도 일반인과 똑같이 적립되던 것을 이 자녀는 삼십 퍼센트, 삼 자녀 이상은 오십 퍼센트의 적립률로 할인받을 수 있도록 신설 확대됩니다. 적립은 월 최대 육십 회까지 가능하고 시내버스 기본요금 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계산해봤을 때 일반인은 월 만 팔천 원, 청년은 월 이만 칠천 원, 저소득층은 월 사만 팔천 원까지 적립받을 수 있고 추가로 신설된 이 자녀 이상은 월 이만 칠천 원, 삼 자녀 이상은 오십 퍼센트의 적립률로 적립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만 대중교통 월 십오 회 이상일 경우 적립이 되고 최대 육십 회까지만 환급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. 신청 및 할인은 케이패스 카드를 발급받은 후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앱에서 반드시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지역 화폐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꼭 케이패스 회원가입을 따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카드 종류는 신한, 현대, 농협, 삼성, 기업, 카카오페이, 국민, 하나, 케이뱅크 등 본인에게 맞는 카드사를 선택해서 발급받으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럼 오늘은 대중교통비를 환급받을 수 있는 케이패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에도 바뀌는 부분 확인하셔서 할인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